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서 합창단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오늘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강릉에서 개막한 세계 합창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인데요. 대회 참가를 앞두고 산불 피해 현장을 찾아 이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노지영 기자입니다.
두 달여 전 산불이 휩쓸고 간 강원도 강릉시 경포동. 여전히 복구가 한창인 산불 피해 현장에 치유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창단 이후 전 세계를 돌며 아름다운 선율을 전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보그닉 소녀합창단입니다. 강릉 산불 이야기를 들은 소녀들은 이재민들의 아픔을 위로하는 특별 공연을 결정했습니다.
Все в жизнь, все відновиться, все буде добре. Ми це знаємо на своєму, на своїй власній.
러시아의 침공으로 깊은 상처를 입은 우크라이나 소녀들이 전한 치유의 멜로디. 이재민들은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저희들 지금 한창 원상, 원상 복구 중인데 사실 실상 많이 힘들어, 힘들고 있는데 이렇게 또 때마침 이렇게 해갖고 많이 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우크라이나 합창단이 참가하는 강릉 세계합창대회에는 모두를 위한 평화와 번영을 주제로 전 세계 마흔여섯 개국 삼백이십사 개 팀이 참가합니다.
Halten es für sehr wichtig, dass die Menschen zusammenkommen, sich treffen, gemeinsam singen, egal welche Sprache sie sprechen, und damit Freundschaften schließen.
오는 십삼 일까지 이어지는 강릉 세계합창대회 경연은 모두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십구와 전쟁이라는 악재 속에 성사됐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평화를 염원하는 팔천여 명의 목소리가 강릉 전역에서 울려 퍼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